도서 추천. 초역채근담, 혼돈의 시대를 살아가는 당신에게 흔들림 없는 지혜의 메시지. 안녕하세요. 복잡하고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중심을 잃지 않고 살아가기란 쉽지 않죠. 오늘은 명나라 말기의 혼란 속에서 시대를 초월하는 지혜를 담아낸 책, 홍자성의 초역 채근담 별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책은 마치 오랜 친구가 건네는 따뜻한 조언처럼 우리가 살면서 마주치는 온갖 고민과 의문에 대한 해답을 제시합니다. 1. 인간관계, 돈, 행복, 그리고 나이 듦까지 인생의 다양한 측면에서 어떻게 자기중심을 잡고 흔들림 없이 나아갈 수 있을지 깊은 통찰을 선사하죠. 왜 지금 초역 채근담인가? 저자 홍자성은 성공과 출세를 좇으며 수많은 좌절을 겪었던 인물입니다. 그가 나이 들어 세상에서 한 발 물러난 뒤 젊은 시절의 경험과 깨달음을 정리한 것이 바로 채근담입니다. 사람이 풀뿌리를 씹을 수만 있다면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말에서 제목을 따온 것처럼 이 책은 냉혹한 현실에 좌절하지 않고 원하는 바를 이루어가는 법을 다룹니다. 채근담은 단순히 이상적인 원칙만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현실을 직시하고 자신을 다스리며 때로는 몸을 낮추고 기다릴 줄 아는 유연한 태도와 균형을 강조합니다. 유교의 뿌리를 두면서도 불교와 도교의 지혜를 아우르며 어떤 사상이든 세상을 살아가는 데 도움이 된다면 융통성 있게 취하는 홍자성의 열린 사고방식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큰 울림을 줍니다. 초역 채근담, 어떤 내용이 담겨 있나요? 이 책은 짤막한 경구로 이루어진 격언집이라 동양고전을 처음 접하는 분들도 쉽게 읽을 수 있습니다. 총 8개의 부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부마다 삶의 중요한 주제들을 다룹니다. 몇 가지 핵심적인 메시지를 살펴볼까요? 일부 삶의 태도에 대하여 부끄럽지 않게 정직한 태도로 살아가는 사람은 일시적으로 불우할지언정 영원히 불쌍해질 일은 피해야 한다고 말하며 정직함과 담백한 삶의 가치를 강조합니다. 평범한 일상 속에서 진정한 행복을 찾고 불필요한 근심을 덜어내는 지혜를 배울 수 있습니다. 2부 마음가짐에 대하여 마음이 즐거워야 만사가 순조롭다며 긍정적인 마음가짐의 중요성을 이야기합니다. 인격을 높이기 위해 도량과 식견을 넓혀야 하며 명예나 재산보다 변치 않는 신념과 뜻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고 조언합니다. 3부 자기 통제에 대하여 잘나갈 때일수록 자신을 돌아보고 오만함을 버리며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우선임을 강조합니다. 남에게 베푼 은혜는 잊고 받은 은혜는 기억하라는 가르침은 겸손과 감사를 일깨웁니다. 4부 인간관계에 대하여 좁은 길에서는 한 걸음 물러서고 맛있는 음식을 나눌 때도 먼저 다른 사람에게 내어주는 물러서고 내어주는 지혜를 강조합니다. 계산하지 않는 베풀의 가치와 원만한 인간관계를 위한 세 가지 유념할 점도 제시합니다.
5부 세상을 보는 관점에 대하여, 고요한 가운데 자신의 마음과 마주하고 티끌과 거품처럼 덧없는 인생 속에서 진정한 가치를 찾아야 함을 역설합니다. 역경을 통해 비로소 참모습이 나온다는 메시지는 우리에게 용기를 줍니다. 6부 일상생활에 대하여, 모든 일에 약간의 여유를 두고 유혹에 쉽게 빠지지 않도록 경계하며 껍데기가 아닌 본질을 생각하라고 조언합니다. 작은 일도 소홀히 하지 않는 태도가 진정 훌륭한 사람의 모습이라고 말하죠. 7부 인간에 대하여, 낮은 곳에 있어봐야 높은 곳의 위태로움을 알고 선인과 악인이 따로 있지 않으며 단단함과 부드러움의 양면을 갖춘 사람이 진정 훌륭하다는 인간 본성에 대한 깊은 이해를 보여줍니다. 8부 행복에 대하여, 비워야 넘치지 않고 복을 부르고 화를 피하는 비결은 마음에 달려있음을 역설합니다. 행복과 불행이 하나임을 깨달을 때 비로소 삶의 달인이 될 수 있다는 메시지는 깊은 여운을 남깁니다. 머릿속이 복잡할 때, 사소한 일에도 마음이 흔들릴 때, 혹은 그저 담담하고 의연하게 살고 싶을 때 초역 채근담의 아무 페이지나 펼쳐 풀뿌리 씹듯 찬찬히 음미해 보시길 권합니다. 이 책이 여러분의 인생의 흔들림 없는 지침서가 되어 냉혹한 현실 속에서도 자기중심을 잡고 평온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살아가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초역 채근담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삶에 어떤 지혜의 메시지가 필요하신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이야기를 나눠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